던져봤는데 총 접자마자 갑니다.
근데 저게 왜 저렇게 슬로우로 갈 수밖에 없냐면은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
예, 클라우드가 조금 좀 과하게 피킹했네요.
에. 자, 릴볼 빠졌어요.
그리고 균열과 피해망상이 있어가지고 자, 순간적으로 합을 봐야 되는데요.
어, 브록.
예, 그루비뇨가 갔네요.
음. 자, 네, 균열 좌우로 찢어지면서
예.
아, 독성 연기 때문에.
근데 이 조합이 진짜 무서운 거는 독성 연기랑 오멘의 연막이 리필돼가지고 여기를 무한으로 이렇게 가리는 거라서 결국에 설치가 되고 독성 연기가 셋업이 되면은 retake가 어려워요.
네.
음. 야, 결국 그 들어가다가 이미 손해를 많이 보는데요. 피스톨을 가져가는 엔알지입니다.
야.
자, 안전한 위치를 잡으면 되는 skuba 드론.
네. skuba가 차고의 주인이 돼버리면 이건 끝입니다.
자, 쏨도 갈 뻔했는데 균열 쏨은 안 맞았습니다.
자, 균열 피해망상.
자, 이러면 skuba가 근데 져가지고요.
오?
야, 이러면 예, 오딘은 뭐 저 여기 있습니다가 되는 거라
자, retake 됩니다. 이러면.
네.
함부로 쏘기도 애매합니다, 이거.
와, 그루빙요.
야하.
확실히 엔알지 오더 좋아요. 이든 선수.
근데 엔알지도 지금 가야 돼요. 다음 클라우드의 리콘이 오기 전에.
아, 잘하네요 엔알지.
아하.
확실히 이든이 경험치가 많아요.
예.
그림 읽는 게 이래놓고 돌리죠. 아, 좋네요.
추월 차선 사이에서 클라우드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걸 또 노렸습니다.
네.
자, 이렇게 A main을 다시 탈환하고서는 정보를 쫓아가는 움직임 자체는 좋습니다, 지엑스.
근데 이게요, 이번에 왜 C, C로 안 돌렸냐면은 독성 연기도 없고 그냥 이거는 빠르게 여기서 그냥 연결라인 밀겠다.
얼?
아, 쏨 좋네요.
구덩이는 이미 완성이 됐고
있는 거 알아요, 여기.
Flickless 혼자 남았습니다.
예.
Flickless 이든이 정리를 해주면서 사 대 일.
어, 아니면 계속 A가 이렇게 타이트하게 온다는 걸 알아서 어, 어 습격을 바로?
오, 예.
엥?
쏨의 라이프 게임이었는데 지금 잡혔습니다. 얼?
여!
제가 보기에 mada가 라이프 게임이에요.
예.
제가 보기에는 오늘 mada입니다, 오늘은.
<laughs> 예.
다행이죠.
자, 이러면은 또 여기서 그나마 바이
자, 뒤 차고 쪽에서 포탑 빨랐습니다.
mada 메인. 아, mada가 mada 안 져요.
아,
mada가 안 져요. 야,
이러면 오퍼레이터는 또 살려야 할 것 같은데요. 알아 가나요?
그냥 예, 안 가죠 이거는.
안 가죠? 예.
아, 떨궜어요.
아,
어, 큰일 났습니다. 지엑스.
확실히
네, 엔알지 입장에서는 애초에 A는 크게 의미가 없는 상황이라 mada 인생 경기.
오!
이거 이래놓고 또 C 가면 돼요. 아니 근데 진짜 mada가 야 예전에 그 느낌이 아니에요.
네.
너무 안 오니까 다시 A로 간 것 같아.
음.
나는 콜을 웨스트 사이드 갔는데 이걸 또 B를 때려요.
skuba가 또 봐주고 있습니다. skuba. 오, 스킬.
어! 이러고 사냥꾼의 분, 아 이거 C로 돌리나요 그냥?
사냥꾼 분노.
와 진짜 오더 미쳤네요.
와, 이걸 C로 돌려요?
와 이거는 진짜 이건 인정. 야 구덩이로 와 이건 야 이건 좋네요.
야.
구덩이를 연결적으로 쓰고 저기에 설치하고 부르는 거.
자, 나오는 곳에 mada가 기다리고 있고요. 피해망상.
아 잘해요 잘해요.
아.
엔알지 잘해요.
mada가 굉장히 오랫동안 버텨주고 있습니다.
이미 시간이 많이 탄 상황이라.
예. 근데 오늘 mada가 진짜 시간 아니 mada 오늘 뭐?
오!
봐야지. 지금은 뒤물 때가 아니에요.
네. 아까와는 다르기 때문에. 어?
어허.
이러면 웨스트 사이드 괜히 마음 급해질 텐데요?
아니 이렇게 안 놀아준다고요?
근데 뒤에 한 명 더 남아 있어요.
아니 이렇게 아니 이걸 이렇게 안 놀아줘요.
와.
근데 사운드 들었어요. 야 뛰는 사운드 들었어요.
아, 쏨!
야, 방금 그 웨스트 사이드를 배제하는 플레이에서 가장 크게 느꼈을 겁니다.
예 오늘 매서워요 grubinho.
음.
예.
아하.
아 근데 진짜 오딘 <laughs> 아니 브로크가 오딘을 잘 써요 진짜.
예.
저게 이 라운드.
아 <laughs>
와. <laughs> 계속 앞에서 시간 벌기 위한
나노스웜 이제 뱀이빨 올 거예요.
뱀발 왔고요.
자, 스킬 다 빠졌어요.
자 그나마 여진
자, 웨스트 사이드가 좀 중요해 보입니다.
음. 자,
차고에서.
화살.
차고에서 나와줘야 되는데.
어
아, my
아, my God!
예.
God!
아니 웨스트 사이드 이게 무슨 일이에요?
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웨스트 사이드가
아.
아 피해망상.
릴레이볼트.
음. 어, 라이프 게임!
와 근데 진짜
요거 이기면 얘기 달라지는데.
예.
여기 더 위험해요. <laughs> 자 그래서 skuba 봐야 돼요.
오, 막, 오,
오? 브로크,
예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에!
에?
예.
브로크!
아니, 에, 이미 A long 못 올라오게 한 것만으로도 끝이죠.
아니 브로크 오늘 날인데요?
자, 사운드 한번 내주고.
클래식이라 붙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느 순간에는
에, 이거 마냥 기다리기만 하면
어 감히 오늘 야 브로크
와, 브로크!
야,
비켜라.
알고 있거든요, 스팅어 산지.
야, 빠른 운영할 거다라는 거 엔알지도 압니다.
어 설마 나가나요 솜? 아니 솜 와 솜 이야 솜
와, 야, 타이밍!
와, 라이프 게임!
와, 자, A, 아우, 야, 에.
이야 인정 인정 라이프 베스트 인정.
와.
이야.
십삼 대 일로 상대가 선택한 헤이븐을 가져가는 엔알지입니다.
어, 이걸 그냥 나가요?
와, 이렇게 contact 모를 것 같은데요?
야, 그, 그루빙요가 근데 또 무리하다가 가나요?
오.
아, 예.
자, 이러면 자갈라인 가려줄 수 있나요? 설치부터 합니다. 어, 싸웁니다.
Spike down, C.
자, 조심해야 돼요.
근데 여기 밀어야 돼요, 어차피.
체력은 자...
갇혀요, 이거 갇힙니다, 이러면.
네.
그냥 메인설하고, 아, 근데 뒤에 이미 잠궈놨거든요?
와!
오, 이든! 근데 샷으로 이길 수도 있거든요.
자, 이거 위치 다 알아요. 두 명, 한 명.
Last player standing.
하나.
어차피 셰리프로 한 방이에요.
thirty seconds left. Spike down, C.
근데 세 발이에요, 세 발.
웨스트사이드.
총알의 문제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One enemy remaining.
오!
자, 두 발.
장전할 수 있나요? 어어어, 두 발, 두 발.
두 발.
체력 브리핑 우클릭 할 거예요.
야, Cloud.
오, Cloud. 자, A 자네 쪽에 스킬 투자한 걸 봤습니다. 버킹.
와, 붙었어요, 벌써.
어, 괜찮은데요, 이거?
예. 페인트 더 던져주고.
이거 근데 영역을, 와!
오!
하나 더!
야, 근데 skuba가 너무 잘
어?
오!
돌았어요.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총, 총, 총.
자, 이십여 초 남아있고요.
어, 봤어요? 아이, 총알 봤는데!
오!
오!
와!
아!
어, one way를
어, 이거
나와요.
타이밍
잡아먹나요?
근데 이게 거리가 길어요.
아, 피해망상!
뭐야.
다 맞았어요.
기다렸어요, 기다렸어요.
야, 페인트 탄에 쏨이 가긴 했지만 돌릴 수 있습니다.
자, 그루빙요.
그냥 없는 척하는 게 베스트거든요?
아, 페미발!
아니, 그루빙요 aim이 오늘,
오!
Spike down A.
야.
이거 머리 한 방 나오서
헤드라인.
Last player standing.
예, 아우 깜짝이야.
어.
아라가 쉽진 않겠지만 떨굴 수만 있다면, 아,
음.
에.
이거야.
자, 구덩이가 완성됐습니다. skuba. 바로 구덩이도 올려주나요?
음.
근데 빠르죠, 그루빙요?
네.
아니, 그루빙요 오늘 공격적인데요? 어, 어, 아이고야, 이거.
아하!
야, 이거. 저거 만약에 잡았으면은 신의 한 수였는데.
예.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아라 선수가 라이플이었다면 C 회전문을 돌리면서 심리전을 좀 펼쳤을 텐데.
아, mada 드리블.
자, 빨리 정리는 잘해줬습니다.
근데 네.
예.
신경절도.
이게 오퍼레이터를 들고 있는 아라여서 이 retake가 되느냐가 문제인데요.
예. 이게 지금 너무 큰 짐이에요, 오퍼레이터가.
아이고,
아,
이든!
세이브, 세이브.
이든!
예, 빠른 세이브.
자, 추적기 하나와 폭발팩 교환.
어, 잠깐만요. 이러면은
자, 심어뒀거든요.
Cloud가 과연 하나.
더 해줘야 되거든요.
데미장식.
어어어어, 어, 예?
어, 쏘지도 못했어요.
예?
그렇죠. 오딘은 쏘면서 본인의 위치도 다 노출됩니다.
네.
thirty seconds left. Spike planted.
자, 그래도 설치는 됐습니다.
황혼을 사용하는 지엑스.
야, 지, 어?
어휴, 꼬챙이. 어휴.
오, 예, 두 명 잡았습니다.
<laughs> 야, 황혼 빼고 두 명 잡았어요? 야, 이러면 기분 안 나쁘죠.
예.
예.
이야, 머리 아프겠는데요. 포박.
Ten seconds left.
자, 그래도 교전으로
드륵 드륵.
오딘장이 어이구.
교전으로.
어, 슈티 들고. 아니, 자리 잡는 게 무슨, 아니
야, 근데 마다의
쏙!
자리 잡는 게,
킬 때문에.
와, 쏙!
이야!
자, 이 대 이. 이것도 오퍼예요. 자, 안전하게 해주죠.
Last player standing.
어어어, 예.
근데 또 있는 거는 생각하기 힘들죠?
Enemy remaining.
아이고.
반해체가 안 됐습니다.
아, 시간 벌고 있고요. 알아, 그냥 하나요?
어, skuba!
아, skuba!
야! 야, 반해체 안 된 거 명확히 알고 있었네요. 와.
못 쓸 거라고 생각하나요? 아까워서? 누르고 안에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저 됐죠?
야, 진짜 쏨이 아이디어 봐요.
와, 트랙쇼!
와, 아니 쏨 아이디어 봐.
위치 바꿔주고.
와!
와!
와, 쏙!
아니 쏨 진짜 대박!
야!
와, 진짜 매라운드 위치 잡는 게.
열 번째 라운드.
어, 전진.
자, 포박에 맞지 않았고.
어, 오딘의 신!
어야!
아, 브록 브록 브록!
오딘의 신!
<laughs> 이게 오딘이 아니었으면 이 그림이 아닌데.
블로커! 오딘! 오딘을 상대로 역전진.
진입하는 거 하나쯤은? 아, 연결부에 에.
근데 오딘의 신이, 오딘의 신이 보르크.
아하하하하하.
와, 위치 선정 너무 좋네요.
예.
야.
자, 오딘 대 오딘 대결.
황혼.
데미장식 카운터.
자, 오딘 오딘 킬 나왔어요.
야, 그리고 헤븐 클리어예요.
야, 근데 플릭, 아, 이거를 변수 차단?
아니 근데 팀게임 너무 좋은데요 진짜. 와!
오!
야!
드륵 드륵 드륵!
야, 오딘은
<laughs> 야!
오딘의 신.
먼저 누르는.
예.
<laughs>
오딘 대결은 자리 먼저 잡는 게 짱이다.
예.
이야. 클라우드 혼자 남았고요.
자, 황혼 만든 거 잘 썼는데.
아, mada가 정리를 해줬습니다. 팔 대 삼.
자, 그래도 최대한 스킬 아껴서 잘 먹었습니다.
이거 스...
와, 이거 C에서 돌인, 와!
와, 마다!
와, 꼬챙이!
아니 진짜 이든이 대박이네요. 와.
야.
야, 지금까지의 데이터베이스 활용을 너무 잘해요.
아, 브로크 오딘의 신.
야, 너네가 C 언덕을 먹었을 때 우리가 C를 비우면 회전문 돌리고 B로 와서 추적기 날렸던 거 기억한다.
야, 구덩이도 올렸고요.
이 스팸 샷에 누가 가는 게 아닌 이상 좀 힘듭니다.
음.
포티대기.
아하, 구 대 삼으로 전반전 마무리됐습니다.
자, 문도 아예 깨진 않았습니다.
아, 오딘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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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이거 부르기 이거. 어, 근데 한 번 더 나가요.
네. 페인트탄 매섭게 들어갈 수 있죠.
좋은데요? 페인트 좋은데요?
페인트탄!
이거 빠지는 거 노린 거거든요.
피해망상.
그리고 여기 지워야죠.
피해망상.
와.
아, skuba.
어? 어, 잠깐만요.
아, 이게
양념만, 양념만, 양, 양념을 진짜 많이 쳤어요.
이거 이거 돼요, 돼요.
이거 셋 다 셰리프 한 발이거든요. 셋 다 셰리프 한 발.
잠깐만요. 이거 진짜 할만한데요?
네.
막 이거 연막.
여기서 솜이, 아, 이러면은 아이고, 급했고.
세 발.
아, 이거는 힘드네요. 네. 시간이.
음. 자, 팔을 보긴 했는데 두 발.
네, 이건 졌네요.
시간이 없습니다. 예, 웨스트 사이드가 마무리하면서 전후반 피스톨을 다 가져가는 지엑스입니다.
하나 들어왔다는 콜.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 숫자가 많아가지고 봐야 돼요.
네. 시선 처리가 중요하겠죠.
예.
플릭레스도 자칫 고개 돌렸다가 갑니다. 어!
어?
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요.
이러면은 연결부,
예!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연결부!
어!
야, 스쿠바에 나오는 타이밍 보세요. 와. 야, 진짜 엔알지
야.
아, 진짜.
<laughs> 와.
대박입니다. 와, 경기력. 와.
아.
자, 피클야거 이미 와요, 이미 와요.
자, 미드 체크 끝났죠. 뱀이빨 대기 중.
몸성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GIANTX.
피해망상 빠졌고요.
자, 오, 오딘의 신 입장함.
어!
아, 데미장식!
데미 장식!
아니, 이거는 리딩에서 아예 안 돼요.
예.
게임이 그냥 이든이 벌써 다 읽어요, 그냥.
음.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오지? 왜 다 알지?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다음 행선지 다 알고 있습니다. 오딘 앞에서는 스팸하면 안 되죠.
어! 뱀이빨 바로 던졌죠.
에 이거 보세요.
아, 뱀이빨에 갔어요.
아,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너무 뻔하지 않았나 싶어요.
두 명 정도 들어온 거 예상할 수 있죠.
이거 설치 불호가 가지고 못 하겠는데요?
음.
월 샷 들어갑니다.
자, 월 샷.
오,
오, 그루빙요!
어,
그루비뇨!
지엑스의 희망.
야, 마다가 저길 잠궜어요 지금.
자, 피해망상.
야, 이러면은 폭포나 자갈 어딘가 밀어야
야,
Player standing.
되는데.
아이고, 예.
야.
어, 그루빙요.
자, 구덩이와 가지치기를 뚫고 B로 밀어넣었는데, 자, 안 들키긴 했습니다. 어!
아, 이거를!
오!
와, 상계다행이에요 진짜.
와.
와!
아니, 여기도 오딘이에요.
왜 오딘이야!
야,
피해 망상에 못 들어오고.
역시 습격을 탔는데 늦었어요.
예.
그루빙요가 해야 돼요.
네.
그루빙이 위치 브리핑 돼가지고
예, 오늘은 그래도 그루빙요가 에이스입니다.
자, 연결부 가려주고 들어갑니다.
그루빙요가 마다만 이겨준다면.
오, 졌어요!
오, 웨스트 사이드.
자, 마다가 어그로를.
오늘의
자, 이러면 이 대 이.
할만해요?
Player
예,
웨스트
standing.
예, 할만해요,
아.
사이드.
할만해요.
각이 많아서.
야.
아, Flickless가 잡아냈습니다.
<laughs> 면도나 동굴 백업 다 왔을 것 같다는 생각
이거 월,
강철
들죠?
와, 강철 정원!
정원. 아, 브로크.
야, 브로커 나와라!
야!
어, 그나마 쇼티로.
오.
예, 그나마 빨리 정리했어요.
<laughs>
네. 자, 페인트타까지 썼고 구덩이를 올립니다. 하지만 mada가 아래 정리.
아,
어, 이거 페인트 타네!
페인트탄 갈 수도 있겠는데요.
그리고 사운드 죽어서 나, 와!
갔어요. Cloud 스파이크 drop.
One here. Spike down A.
아니 근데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신경절도로 찍고 이걸 왜 온 거예요?
One enemy remaining.
<laughs> 돌려도 되는 건데.
아니, 아니 신경절도로 있는 걸 봤는데 이거를 그냥 가요? 어, 지난번 경기력이 어디 간 거죠? 와.
야, s0m이 마무리를 해주면서 엔알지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